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내일 무조건 사야 한다. 삼성도 투자하는 열 배 오르는 이 기업 마지막 매수 기회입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어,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뭐 열 배, 스무 배, 두 배 못해도 늘 갈 수 있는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자, 일월 달에 소개시켜드렸던 필옵틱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칠천 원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고, 오늘 같은 시장에도 강세가 나와주면서 자, 꾸준한 우상향과 함께 몇 배, 두 배 정도의 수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충분히 못해도 두 배, 정말 많게는 열 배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준비했기 때문에 끝까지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왜 내일 사야 되느냐? 하필 뭐 이번 달도 아니고 내일이라고 제가 꼭 집어서 이야기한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사실 내일 어떤 일정이 예약되어 있느냐? 자, 우리가 이제 언제 육 일에 뭐 한다? 코스닥에 상장합니다. 어떤 종목이요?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종목이 상장을 하게 되죠. 따따블을 노리는 이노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따따블이라는 게 과거와 다르게 지금은 몇백 퍼센트까지, 공모의 사백 퍼센트까지 오르는 딱따블이라는 거겠죠. 그러면은 지금 당장 육 일에 뭐 당, 이노시뮬레이션이 따따블 상장하니까 이것을 사야 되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이 이노시뮬레이션 사라는 게 아니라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이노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뭐가 된다. 늘 얘기하지만 테마라는 게 형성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종목이 기존의 공모의 흥행 실패를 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기대를 해볼 게 없습니다. 근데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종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예요? 올해 최고 뭐다? 기관의 경쟁률이라는 거예요. 어, 기관의 경쟁률, 최고 경쟁률의 공모가 일만 오천 원 확정이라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기관이 봤을 때는 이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이 종목의 기업의 가치가 되었던지 아니면 뭐다? 이 이노시뮬레이션이 이 현재 영업하고 있는 사업의 가치가 되었던지 뭐가 되었던지 간에 여기에 대해 굉장히 뭘 한다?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거죠. 긍정적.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뭐 하겠다? 올해 최고 기관 경쟁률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노시뮬레이션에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늘 얘기했던 게 뭐예요? 이 이노시뮬레이션이 사백 퍼센트 간다? 따상 간다? 사실 이거를 우리가 사는 거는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당장 만 오천 원에 얘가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미 육만 원, 육만 원. 여기서 상한가 한 번만 더 가주면 칠만에서 팔만 원 돌고 있습니다. 이거 괜히 여러분들이 잘못 매수했다가 어 뭡니까? 반토막 나는 거는 진짜 순식간이에요. 순식간. 그렇기 때문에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종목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라고 하면은 늘 얘기했던 게 뭐예요? 우리가 과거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하고 뭐 했습니까? 이차 전지주들이 올라가고 이런 것처럼 어떤 종목이 상장했을 때 이 상장주가 강세를 보인다고 하면은 우리나라 주식에서도 뭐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 반사이익이라는 거. 어, 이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냐에 따라서 그 사업 관련 수혜주들, 사업 관련 테마주들이 함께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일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종목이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정말 따따상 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노시뮬레이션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이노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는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자라는 거겠죠. 과연 어떤 테마를 가지고 갈 것인가. 자, 그래서 봤더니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종목이 어떠한 기업이냐? 자, 이노시뮬레이션이 엑스알 기술이라고 하면서 스마트 모빌리티 시뮬레이터 구현이라고 하죠. 말 그대로 시뮬레이션, 뭘 돌려본다. 이제 여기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엑스알 기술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엑스알 관련 수혜주, 엑스알 관련 테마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이노시뮬레이션이 엑스알 기술로 뭐 한다고요? 스마트 모빌리티 시뮬레이터를 구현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 기술 자체는 거들 뿐이라는 거고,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종목 자체의 이 기업은 뭐다? 자동차에 탑재되는 자율주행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멀지 않은 미래에 사람이 운전하지 않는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보편화될 것이 기대가 커지고 있다. 그러면서 안전을 위한 자율주행 기술 테스트가 필수적이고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테스트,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거겠죠. 자율주행 부분에서 테스트도 그렇고, 그러면서 시뮬레이션 환경을 확장현실을 통해서 제공하는 기업인데 이게 무엇을 하, 어, 무엇을 통해서 한다? 실제와 똑같은 디지털 환경을 구축해 기술을 테스트하고 결과를 예측할 수 있도록 가상의 환경을 제공해 비용과 시간 등을 절감할 수 있도록 서비스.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잘 아는 디지털 트윈이죠. 디지털 트윈. 음. 이 가상의 환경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최근에 이제 나중에 뒤에서도 얘기할 건데 네옴시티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런 거 관련해서도 이슈가 됐었던 부분이죠. 똑같은 현실 세계를 구현해서 거기서 가상의 상황을 부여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상황에 따라서 어떠한 결과치를 가지고 오는지, 그러니까 이 실질적인 사람이 위험 부담을 감수할 이유도 없고 굉장히 빠르게 결과치를 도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 사업의 필수적인 영역이 뭡니까? 디지털 환경 구축하는 디지털 트윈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노시뮬레이션이라는 거는 실제로 엑스알 관련 수혜주로 보는 게 아니라 시뮬레이터 관련해 가지고 뭐 한다? 이 디지털 트윈. 그래서 새로운 기술 개발 과정에 실제 환경에서 실행하기에는 사고의 위험성, 아까 얘기했죠. 사람이 투입될 이유도 없다고. 그다음에 과도한 준비 시간, 직접 똑같은 건물을 만들 필요도 없고요. 어, 뭐 어떤 유지보수를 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냥 가상의 건물을 만들어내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이노시뮬레이션은 뭐다? 디지털 트윈 기반 엑스알 시뮬레이션을 핵심 원천 기술로 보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이노시뮬레이션이 그러면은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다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기술은 사실상 뭐다? 엑스알이 아니라 디지털 트윈이라는 기술이라는 거예요. 디지털 트윈. 그러다 보니 지금 우리가 이 뭐예요? 이 지금 상황에서 봐야 되는 거는 이노시뮬레이션의 상장과 함께 다시 한번 디지털 트윈 관련 테마가 나오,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겠고요. 또 특히나 아까도 방금 제가 네옴시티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었는데 최근에도 네옴시티 관련되어 있는 이슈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옴시티는 작년부터 해서 계속 나오는 게 네옴시티예요. 근데 이 구백조 원 시장에 전 세계가 뛰어든다라고 하는데 이 네옴시티 관련되어 있는 핵심 사업도 뭡니까? 디지털 스마트 시티잖아요. 스마트 시티. 그러면서 네옴시티가 과거에 네이버 사옥에 대한 관심을 보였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 네이버 사옥에 관심 보였던 이유 중에 하나도 뭡니까? 이 디지털 트윈이라는 기술력 때문이었겠죠. 그래서 지금 네옴시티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로서도 디지털 시장 공략한다라고 하면서 디지털 트윈 이슈가 되었기 때문에 이 네옴시티도 여러분들 지금 숨 고르는 것일 뿐이지 분명히 뭐가 된다. 최근에 또 이슈가 됐던 것처럼 지속적인 시장의 테마가 될 확률이 커요. 음. 그렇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디지털 트윈이라는 이슈를 가지고서 주가가 급등할 모멘텀으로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나 최근에 애플 관련해서도 애플도 뭐 했습니까? 애플이 이제 시총이 삼조가 넘, 삼조 달러가 넘어가게 되면서 이 아이폰 같은 경우 애플의 지금 미래 미, 비전 프로, 애플카 여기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다시 애플카를 언제 출시할 것인가, 비전 프로를 올해 안에 출시한다, 뭐 이런 기대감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사실 뭐가 또 디지털 트윈 기술이 부각될 수 있느냐, 이 비전 프로 자체가 뭐가 된다고요? 이 비전 프로 자체의 출시가 생태계에 합류를 하게 되면서 앞으로 뭐 하게 된다? 디지털 트윈 시장에 더 큰 이 뭡니까? 사람 몸까지 구현하게 되는 디지털 트윈 시장에 더 빠른 이 뭡니까? 기폭제가 될 확률이 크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 자체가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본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 이 지금 이노시뮬레이션의 상장 자체는 그래 그냥 이 종목 자체가 상장했구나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노시뮬레이션의 상장과 함께 이 종목이 정말 따따상에 가버리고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준다라고 하면은 사람의 심리가 어 그러면 오르지 않은 건 또 뭐가 있을까 봤을 때 디지털 트윈이라는 기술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이 디지털 트윈 기술 관련해 가지고 뭐 한다고요? 네옴시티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지속적인 미래 성장 전망에 대한 좋은 내용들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기관도 사실상 뭐 했을 수 있다? 정말 올해 최고 기관 경쟁률을 가지고서 갔다가 공모에 참여를 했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겠죠. 이 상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삼성 같은 경우도 뭐 한다? 반도체 공장 디지털 트윈 뭐 한다고요? 태스크포스 포스 팀을 어, 꾸리면서 인력을 확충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 드리고 싶고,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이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디지털 트윈이란 기술력을 본다라고 하면 시장 규모가 굉장히 지금 적어요. 자, 보면은 팔십억 달러 규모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미래 가치는 굉장히 크다고 했죠. 디지털 트윈이라는 게 앞으로 사람이 해야 될 모든 시간적이나 자원적이나 이 모든 것들을 다 없애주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은 지속적으로 스마트 시티라든지 이런 디지털 전환 시대에 있어서 앞으로 가파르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시장 규모가 몇 배, 구백억 달러까지 해서 실질적으로 열한 배 이상의 성장을 더 나타낼 수 있는 기업인 거예요. 아, 기업이 아니라 기술력인 거예요. 기술력, 사업인 사업. 그렇기 때문에 이 디지털 트윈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 분명히 지금 여러분들이 공략해본다라고 하면은 앞으로의 이 실적 전망과 가치 투자로서의 괜찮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여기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이 딱 한 종목이 있어요. 디지털 트윈 관련돼 가지고 뭐가 있냐면 바로 웨이버스. 웨이버스라는 기업은 과거 최근에도 정부가 뭐예요? 디지털 트윈에 대한 구축 대규모 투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시도 디지털 트윈에 대한 이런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고요. 그와 동시에 사실상의 아까 얘기했던 네옴시티 관련되어 있는 이슈. 그래서 웨이버스 같은 경우는 이 디지털 트윈 관련되어 있는 네이버가 과거에 육백오십조 관련 네옴시티 공략한다 라고 하면서 거기 관련되어 있는 디지털 트윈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로서도 상한가를 갔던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차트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뭐예요? 최근 이제 하방 추세 돌파하고 그 다음에 저항대, 저항대, 저항대 안착하고 다시 돌파, 다시 이런 이 여기 지지라인 또 지켜주죠. 그래서 툭 치고 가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그래서 웨이버스 눈여겨보시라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방송 좀 마무리해 보려고 하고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다시피 시황적인 부분의 종목 필옵틱스도 소개시켜드리고 거의 지금 한 육 개월 지났어요. 그러니까 두 배, 늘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두 배, 세 배, 네 배, 열 배 이상 갈 수 있는 종목 정말 많이 소개시켜드렸고 실질적으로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다섯 배, 여섯 배, 열 배 간 종목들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그만큼 시간적인 부분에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거고, 내가 뭐 시간적인 부분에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 조금 부담스럽다든지 아니면 이 종목을 가지고 가는 데 있어서 좀 옆에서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어떻게 달라 했습니까? 늘 얘기하지만 이렇게 영상의 하단을 보시면요, 텔레그램 주소가 있고요. 이 텔레그램 주소 지금 이천백칠십구 분이 들어가 계시는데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단타, 어, 매수 매도 사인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다 드리고 있고, 자, 보면은 강태공 전문가 카톡방 입장 링크도 있기 때문에 클릭해서 들어오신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 대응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강태공 전문가의 카톡방에 들어오십다. 그러면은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모두들 안녕!